약캐 토모자키 군 7권 소금지수 2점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개연성이었어요. 미미미가 탈락을 했습니다. 1점 줄라 그랬는데 1점 작은 제가 분서 인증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편집자랑 약속을 한 거예요. 근데 이거 한정판으로 샀거든요. 그 분서 인증을 하면 안 되죠, 그쵸? 그래서 2점 줬습니다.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약캐 토모자키 군 소금지수 똑같이 8점입니다. 그 6권에서 미미미가 고백을 했죠. 그리고 문화재가 시작을 딱 했고요. 고백을 받을지 말지, 아니면 누구에게 고백을 해야 되는지 뭐 대충 그런 스토리예요. 키쿠치 후카랑 이어지는 것 자체는 사실 제가 봐도 정석 루트이긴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소설이라는 낭만적인 키워드로 이어지는 데다가 소설로 고백한다는 면이 있어가지고 진짜 일단 정석 루트기는 했거든요. 다만 키쿠치 후카라는 캐릭터가 의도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약해 토모자키군 내에서 좀 격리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연애적인 의미의 히로인으로서 너무 준비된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었던 게 많이 아쉽네요. 그거를 좀 많이 느낀 게 이번에 연극 준비 파트인데, 토모자키랑 후카가 서로 연극을 고민하는 것까진 좋았는데 설명이 좀 많았다 그래야 되나? 작품의 의미 하나하나를 너무 뻔히 보이는데도 한 번 더 설명했던 것 같아요. 애매하게 킵하려면 킵하는 게 더 좋았을 텐데 의미를 좀 더 많이 부여하려고 살짝 좀 무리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실 그 미미미의 고백을 거절하는 것 자체도 정석이긴 했어요. 뭐라 이게 설명은 하기 힘든데 이건 봤을 때부터 얘는 좀 포라모 젠젠의 느낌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까여서 더 아름다워질 캐릭터이기도 하고요. 다만 논리는 그렇게 나가도 팬심으로서는 좀 아쉽네요. 이거는 아마 문화 차이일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만담 파트가 그리 웃기지는 않았습니다. 정신나간 만담으로 나가기에는 당연히 작품 분위기상 힘들긴 했겠지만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야 개콘보다 노잼인 건 좀 심하지 않냐? 사실 이거는 6권까지 읽으면서 계속 느끼고 있는 거기는 해요. 아직까지 주인공이 엄청 시기 인사가 되었다는 느낌이 없어요. 말을 더듬는다던가 뭐 부자연스러운 말투라든가, 이건 문화 차이일 수도 있긴 한데 감각적으로 그래요. 제가 읽기에는 아직 인싸까지는 아닌데 작중 언급은 계속 계속 인싸가 됐다고 언급이 되니까 약간 괴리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근데 저는 이런 단점을 분명 느끼곤 있지만 그걸 감안해도 어쨌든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좋은 작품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재부터 독특한 데다가 그 소재를 다시 라이트노벨에 알맞게 접목시킨다는 거는 꽤나 대단했던 일인 것 같아요. 다만 아직 뭐 이런 이런 부분이 미흡한 것 같다 이런 거죠.
총평! 아쉬운 부분이 눈에 띄지만 여전히 완성도는 훌륭히 높은 편이다. 아무래도 6권 마지막 장면이 워낙 인상 깊어서, 사실 그거 외에도 미미는 원래 매력적으로 되게 잘 짜여진 캐릭터였거든요. 팬심을 접어두더라도 잘 만든 캐릭터이기 때문에 팬심이 생긴 거였는데 또 이렇게 탈락한 거 보니까 좀 싱숭생숭하고 그러네요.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